그래서 아버지께서 주신 단돈 200달러를 들고 미국행을 택하셨습니다. 거기서 이제 석사 과정도 잘 마무리가 되셨고 이스트만 음악학교 지휘과 박사 과정 수료하셨습니다. 이스트만 음악학교라고 하면 정말 명실공히 최고의 클래식 명문학교잖아요. 지휘를 그곳에서 배우셨을 때 어떠셨나요? 기억이 생생하시죠?
제가 한 여름에 이스트만에 입학하기 전에 한 여름에 여름 강좌를 한번 들었었어요.
네.
이스트만. 그건 아무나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들었는데 학교가 너무 제 마음에 드는 거예요. 학교가 음악만 하게 만들어 놓은 음악 학교예요. 야, 여기 언제 오면 좋겠다. 다른 학교에서 석사를 마치고 박사과정 시험을 보러 와서 됐지요. 바이올리니스트의 악기는 뭡니까?
바이올린입니다.
아, 우수한 대답입니다. <laughs> 다음, 첼리스트의 악기는 뭡니까?
첼로.
정답입니다. 네. 그러면 오케스트라 지휘의 악기는 뭡니까?
지휘봉?
그럴 줄 알았어요. 오케스트라예요. 지휘봉은 없어도 지휘를 할 수 있어요.
오케스트라.
근데 오케스트라는 지휘자의 악기예요.
네.
세계 최고의 지휘 과정을 갔더니 일주일에 한 20분 지휘를 주더라고. 할 수 있.
오.
왜? 오케스트라를 준비하려면 학교에서는 뭐가 들어요? 예산이 들죠. 엄청난 예산이 듭니다. 한 40, 50명을 2시간, 3시간씩 모아놓으면 지휘과 학생들이 번갈아 가면서 20분씩 지휘하는 거 가지고 저는 만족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오케스트라를?
그렇죠. 잘 아시네요. 오케스트라 만드는 거죠. 근데 뭐가 들어요?
우와, 돈이
아,
돈이 들어요.
들잖아요.
이거 사회자가 바뀌었네. 죄송합니다. <laughs> 돈이 많이 들지. 40여 명을 만드는 목표를 가지고 맨 처음에 조그만 인원을 목표로 복도에서 연주하는 목표를 잡고 엘리베이터, 메일박스에다 다 써가지고 이번 토요일 날 연습에 참석할 수 있는 사람은 해다.
네.
대가는 한국 음식이다 라고 시작한 거죠.
와.
그러면 토요일 날 연습실을 예약해 놓고 금요일 날 밤에 음식을 만들었어요. 야채튀김, 김밥, 볶음밥, 만두튀김.
우와. 우와.
이게 다 그 사람들에게 했던 발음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그러면 야채튀김, 그냥 한 김밥. 연습 전에 이만한 테이블에다 쫙 놔두면은 먹고서 연습을 하고 한 2주 하고 또 뭐 로비에서 연주하고 그러다 보니 인원이 점점 느는 거예요.
단원이 점점 늘면서 유명세도 탔을 것 같은데 많은 연주자들이 굉장히 들어가고 싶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 만들었던 오케스트라는 깁스 오케스트라인데 깁스라는 말은 그 이스트만 음악학교가 이 주소예요. 주소 26 깁스 스트리트. 근데 깁스 오케스트라 만들었는데 거기 출신들이 시카고 심포니 악장, 뭐 다양한 클리블런드 단원, 뭐 미국 전역에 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음악에 탤런트가 있고 열정이 있는 친구들이죠. 이 연주가 4년 동안 진행되면서 저희 연주가 이스트만 음악학교의 4개의 앙상블, 큰 오케스트라 2개, 뭐 관악 앙상블 2개 합친 청중보다 우리가 많았어. 학생이 지휘하는 게 그게 많아서 선생님들에게 굉장히 죄송했죠.
우와. <laughs>
선생님에게 미안했죠. 선생님들이 지휘하시는 앙상블보다.
와, 또 한식의 힘인가요?
아, 그것도 무시할 수 없죠.
<laughs>
신문에도 크게 났고 Play for their food.
아, 네네. <laughs>
음식을 위해서 연주를 한다. 그래서 불고기 레시피까지 다 나오고
우와.
와.
그랬었죠.
이 열정으로 1991년 피텔베르크 국제지휘자 콩쿠르에서 은상과 인기상을 수상하시게 됩니다. 혹시 예상하셨나요?
사실 그 전에 어떤 competition에서 뭐 파이널까지 간 적은 있었는데 좀 준비가 부족했었죠. 근데 이 competition은 좀 준비가 됐었어요. 왜냐? 이스트만 깁스 오케스트라에서 웬만한 competition에 나오는 곡을 다 지휘해봤어요. 한 4년간 하면서 이런 곡들은 스탠다드한 곡들은 다 나올 곳이다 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다 해놓은 거예요.
오.
갔더니 1라운드에 끝나고 폴란드 국영방송의 9시 뉴스까지요. 그 첫 타이틀 롤에 재지휘하는 게 나온 거예요. 예를 들어 스포츠 뉴스 빰빠라밤 빠라밤 나올 때 뭐 축구 야구 뭐 막 나올 때 문화 뉴스 하면서 제가 맨 처음에 나오는 게 competition 기간 동안에 쫙 나오고, 그다음에 단원들이 내일 너 뭐 지휘할 거야?
네. 오.
제가 발표도 나기 전에 다음 곡은 뭐야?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 조금 잘했구나라는 느낌은 있었죠.
아니, 인기상 받은 부분이 또 단연 돋보이는데요?
청중이 뽑은 상 뭐 이런 거 있겠죠. 예.
아, 그만큼 호응이 참 좋았다.
예.
이런 의미겠네요.
그다음에 결승전에서 제가 좀 쓸데없는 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은상을 했는데 그것도 아까 말씀한 새로운 거 이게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그때 점잖게 했어야 되는데 심사위원이 한 명이 싫어해가지고 땡 그래가지고 그 곡을 연주도 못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상을 줬죠.
네. <laughs> 오, 네.
다른 심사위원들이 그동안 1라운드에서부터 쭉 쌓아온 점수를 높이 주셔서 했는데, 그러니까 항상 그런 데서는 새로운 거 하는 게 좋은 건 아니더라.
어. <laughs> 네, 역시 정말 파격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오셨군요.